정답! 김흥국 호랑나비.
정답.
어머 어머.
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아, 현철이가 그럼 마무리
자, 여기서 게임은 이런 식으로.
혼자
잠깐만, 제가 봤을 때 현철이 혼자 청소할 수 있어.
두 명
현철이 혼자
마무리 혼자 해서 먹어봐.
마무리만 내자 혼자.
자, 갑니다.
독식 독식. 어려운데?
벨소리 아닌가?
순간.
컴퓨터 시스템 종료.
컴퓨터 시스템 종료.
어렵다.
어!
아, 이거
나 이거를 노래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름 노래야. 여름에 가장 핫한 노래.
정답.
정답.
쿨 작은 기다림.
정답.
와, 이런 거 몰라. 이런 거 절대 몰라요.
몰라. 이게 맞힌 게 제일
나도
99년도 몰라. 99년도.
세 단계 맞는데
94년생이야.
자, 이 노래는 모를 수가 없는데 원래 그지?
진짜 여기 아무도 모르지.
모른다.
모두가 중간이 2001년부터 2010년 사이.
자,
그런 노래 하시죠. 2001년에서 2010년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어.
이거는 세 번 맞추면 이기는 걸로 하시죠. 한 사람이 잘하면 너무 잘해. 이거는.
아.
시작.
뭐지 이거?
절대 음악 없네.
이거 다음까지 나와.
어?
그다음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래요? 어? 나올 거야 이거.
맞지 이건데?
그럼.
BTS.
야, 근데 솔직히 이 정도.
정답! 소녀시대 5.
땡!
아!
소녀시대 정답! 정답! 소녀시대 G.
정답! 정답! 정답!
지야?
다시 만나는 시간.
시간.
리믹스
이거 하지 마.
아, 나 아이돌
이거
리믹스 이거 리믹스 이거 리믹스.
정답 DJ 쿠.
야, 근데 이거 노래 뭐야? 소녀시대 Gee라고 나오는데.
아니야,
리믹스 버전이에요.
아,
소리 지잖았는데.
탈락.
죄송합니다.
이거 DJ 구, 이거 DJ 구야.
자, 이번에 문제 갑니다, 제대로.
리믹스 버전이라고 맞췄어야 돼요.
자, 시작.
아! 정답!
일단 B인데, 일단 B 같아.
시스타. 네. 아! 아닌데. 시스타 아니야?
이거 아이언 아니면 일단 B인데.
조금만 더.
정답 시스타 나 혼자.
땡.
Are you ready?
이거 아니야?
탈락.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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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타
정답.
시스타 뭐라고?
아, 제목이 기억 안 나고요.
아, 제목이.
이제 어려진 시스타를 알겠다.
시스타 말하네.
아.
야, 이런 노래가 있었어?
자, 이번 노래는
이건 너.
노래 안
젊은이들을 위한 노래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우리가 맞춰야 반전인데. BTS 말면서.
<laughs>
진행 잘한다. 야, 진행 잘한다. 진행 잘해.
정답!
레드벨벳 빨간 맛.
진행 잘한다. 진행 잘해.
빨간 맛.
진행 잘한다.
빨간 맛이 나왔나요?
여기.
자, 우리 해군도 또 마무리 또 들어가니까 앉아요.
하춘아, 빨리 와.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혜순아 한 명 남았네?
국민성 이런 거.
이번 노래는 되게 명곡이 명곡인데 모두가 알 수 있는 노래로 하겠습니다.
파리 여행 갈까요 이런 거. 오.
1990년대 노래입니다.
나보다
참고로.
태어나기 전에
태어나기 전에 저 사람이 있구나.
2000년생이 우리.
자, 들어갑니다.
어!
아!
뭐야 이거?
아!
와, 나 이거 알아.
이승기 내 여자라니까.
나가.
아니, 잠깐만.
아니.
어!
아, 잠깐만.
이거 이 음은 모를 수가 없는 건데.
와! 근데 이게 약간 이 당시에 요게 비슷한 게 많아.
아, 맞아.
나 맛깔나면서 조금만 더 들으면 안 돼.
자, 자, 조금 더 들어. 셰프님, 이 노래 모를 수가 없는데.
2초, 2초.
제가 음악을 되게 몰라. 아, 뭐였지?
아,
다 맞는데.
되게 많이 들어봐.
아, 사장 돌리고 싶어.
정답!
아! 박성민 정답.
아!
비슷한데?
아! 이거 노래는 아는데, 씨.
정답. 정답.
셰프님, 셰프님.
자, 힌트, 형님 일어나봐요. 형님 일어나봐요. 힌트.
여보세요?
정답 누구?
네.
노래.
녹색지대 사랑을 할 거야.
정답! 와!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와, 셰프님 알 거야.
노래방 DJ.
아, 녹색지대라는 노래가
녹색지대가 뭐야?
옛날
비무장.
녹색 어머니.
아,
녹색지대.
녹색 어머니 아니야?
이거 알아요.
야, 우리 때 December?
아, 예.
December.
아, 아,
뒷대 뒷대로.
노래방 근데 이거 왜 제가 알 거라 생각하셨어요?
노래방 약간 우리 때 멜로망스.
알아야 아, 멜로.
우리 중학교 때 멜로망스 같은
아,
섹시.
우리 남자들 이름 절대 멜로망스.
다음 노래 갑니다. 우리나라에서 진짜로 아마 최고의 히트를 쳤던 노래예요. 이 노래는 겨울에서. 그리고 이 가수는 지금까지 되게 많은 근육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알겠다, 알겠다.
알겠는데요?
아니야, 나
유승준.
정답! 정답!
터보.
하얀 겨울.
아니?
정답!
아니야?
정답! 터보 회상.
정답!
와, 2점, 2점.
맞아요.
아, 이거는 난 바로 알았다.
아니, 정확하게 맞추셔야 돼요.
노래.
터보 회상을
정답을 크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제가 아는 선에서 최신곡입니다.
아이고.
뭐지?
어? 유리상자 신부에게.
자, 시작합니다.
이승기 내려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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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한동근 그대란 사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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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킴 정답! 정답!
박원 All of My Life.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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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월의 바람기억.
정답! 와!
뭐야? 그대란
나 모든 순간.
이게
박원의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알게 돼요.
취향을 딱 위에서부터 내려가요. 이건 밑에서부터 올라가요.
두 개 맞춘 사람이 누구야?
자, 두 개 맞춘 사람.
두 개 맞춘 사람이 꽤 있네.
그럼 다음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반전이야? 저희는 틀렸습니다. 저희는
아니요.
여러분들 지금 모르겠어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정답을 빨리 외치시면 돼요, 이거는.
유명한 트로트 사람이잖아.
일단 손 들고.
이거는 근데 해수가 너무 유리한데.
아, 해수 편해.
자, 정답을 빨리 외치시면 돼요.
먼저 손 들기.
정답.
정답. 정답. 오케이.
누가 누구야?
다 맞추셨습니다.
셰프님 3개 맞추셨습니다. 셰프님 3개 맞추셨어요.
통 어디 있어? 통 있다 여기다.
제가 뽑아드릴게요.
셰프님 지고.
셰프님 누가 뽑아요?
대표님 뽑아주세요.
아, 저.
아, 마무리.
대표님 저 종이 다 외우셨어요. 어떻게 적었는지.
안 봤어, 안 봤어.
마무리 걸리면은 뭐 현철이가 부담스럽지.
아, 제가 처음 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겸허하게 주워보도록 할 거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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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벌칙 중에 하나인 거야. 20번이야. 야, 20번이야.
노래다.
21번.
노래하고.
이걸.